아, 이게 진짜예요? 아, 저 어떡하죠?
강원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강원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강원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강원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강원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살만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사회적경제지원센터 인재육성팀의 조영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업지원본부 협동조합팀 오현경 주임입니다.
네, 강원도의 사회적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강원도 사회적 경제 기업의 설립 단계부터 설립 후의 운영과 성장 단계까지 단계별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여러 방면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교육을 담당을 하고 있는데 어, 더 다양하신 분들과 함께 사회적 경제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알릴 수 있도록 하는 교육 위주를 담당.
많은 일 하고 계시네요. <laughs> 네, 저는 협동조합이라는 법인의 설립과 운영에 대한 교육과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같이 일하고 있는, 그러니까 대상으로 하고 있는 기관들이 있다 보니까 그 기업에서 매출이 잘 났다라고 이야기를 들으면 기분이 좋긴 한데 아무래도 좋은 거는 제 결과 보고가 결제가 됐다라고 했던 그 순간이 제일 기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그래서 살짝 비슷한데요. 어, 제가 설립을 지원했던 곳이 설립 후에도 운영이 잘 되는 것을 봤을 때 가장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이윤 극대화를 최우선의 가치로 두는 시장 경제와 다르게 사회적 가치 창출을 가장 최우선의 가치로 두는 경제 활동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 중심의 경제라고도 합니다. 네, 여러분과 같은 강원도의 소중한 인적 자원과 물적 자원을 활용한 사업을 기반으로 지역사회와 협력하기 때문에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네, 더 뒤처지는 사람들 없이 포용적으로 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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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공동으로 소유하고 민주적으로 운영되는 사업체를 통해서 공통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조직입니다. 어, 저는 고도화 협업 프로젝트라고 협력, 협동, 협동조합, 업 약간 이런 건데, 왜냐면 그거를 저희 팀에서 했거든요. <laughs>
센터에서 사회적 경제 기업분들을 홍보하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그 기업이 알고 싶다라는 홍보 영상을 찍었고요. 그것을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 유튜브 채널에 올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연차는 근로자의 권리입니다.
네, 아, 부장님이 하루 정도 쓰는 건 그냥 보고하지 말고 써 이러셔서 저도 보고 안 하고 그냥 썼어요. <laughs>
네, 맛있는 거. 맛있는 게 되게 많아요. 특이하고 맛있는 게 많습니다.
아, 얼마 전에 사회적 경제 기업의 제품을 판매하는 강원곳간 상품권도 나눠주셔가지고요. 그래서 그걸로 지금 오징어 순대를 사 먹으려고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이런 사람들이 다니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시는 건가요? 한번 저희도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소통하는 조직? <laughs>
아, 그건가 봐요. <laughs> 소통하는 조직. 공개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이트에 나와 있고 최저임금보다는 이렇게 쑥 높습니다.
살만합니다.
네. <laughs> 직원들끼리 매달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는데 이거의 핵심은 근무 시간에 한다라는 거예요. 근무 시간에 하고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지원금도 나옵니다.
네, 소소하게 복지 포인트가 있어서 네, 그거를 활용해서 뭔가 건강을 위한 활동을 한다든지 뭐 배운다든지 이런 것들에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사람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너무 예전이라서 잘 기억은 나지 않는데 아마 맛있는 걸 사 먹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환경과학 전공했습니다.
저는 경영학 전공인데 다양한 전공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사회적 경제 기업들과 함께 호흡하는 현장성과
지원에 있어서 전문성을 두루 갖춘 혁신 인재라고 합니다. <laughs>
네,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이라고 있어서 창업 자금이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교육을 지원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원하기에 앞서서 이제 창업 입문과정 교육이라든지 실업비 지원 사업이라든지 성장 맞춤형 컨설팅 지원 사업 등이 있습니다.
네, 저도 이거를 추천하고 싶었어요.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 딱 이름만 들어도 느낌이 가시죠?
뭐 비대면 면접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뭐 면접자가 오셔가지고 이렇게 서로 겹치지 않게 좀 텀을 두고 모신다든지 뭐 그 정도입니다.
제가 딱 그 시즌에 입사를 했거든요. 삼월 일일에 들어왔는데 어, 심사위원분들은 다 마스크를 쓰고 계셨고 저만 이제 마스크 착용 안 하고 면접을 봤었어요.
센터만을 위한 꿀팁은 아닌데 어쨌거나 자소서를 읽어, 한 번쯤 읽어보면서 이게 말이 되는가? 이 정도만 정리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저는 경험 그리고 약간 진실성 이런 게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혹시라도 청년 창업과 관련해서 관심 있으시다면은 저희 홈페이지 잘 살펴보시면 사회혁신 비즈니스 모델 실업비 지원 사업이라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강원도 사회적경제지원센터는 여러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화이팅!
아, 너무 떨려가지고.
아, 전 약간 오글거려.
<laughs>